하면 난 몰라요.
5, 4, 3, 2, 1.
재밌네. 장난감들이 더 굴러들어오고.
산개하세요.
유도하시고.
커터님 돌아가지 말라고. 그냥 직선 주행하라고 좀.
킨테스 도발했고, 도발인게.
공포에 몸을 맡겨라.
공포 나가시고 바로 부패옵니다.
산개하세요.
나가서 도발 바닥 보시고 바닥
냄새 쭉 이동. 냄새 쭉 이동. 냄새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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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구름 유도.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특수기술 씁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공포에 몸을 맡겨라.
부패 보고 밀리바닥.
산개하세요.
킨테스 도발했고 바닥 피하시고 바닥 피하시고 구름 유도 준비. 나가에서 도발해놓고 밀리바닥.
산개하세요.
밀리바다.
공포에 몸을 맡겨라.
공포 잘 가시고 킨테스 도발했고 바닥 보시고 바닥 피해요. 바닥 피해요.
특수기술 씁니다.
아무도 믿지 마.
어몽어스.
빨리. 커터님. 커터님하고 트롤님. 끝.
구름 유도 바로.
산개하세요.
너무 혼자 떨어져 있으면 공포 걸려요.
나가에서 도발했고 공포 조심하시고
저거 뒤에 사진님 케어 좀 해줘. 공포. 뒤에 사진님 공포 케어 좀 해줘요. 그러면
바닥 보시고 킨테스 도발했고 바닥 계속
산개하세요.
구름 유도 5초.
공포가 널 올가맨다.
밖으로 뛰세요.
말가니스 도발했고.
특수기술 씁니다.
겐생이 쓸 준비. 바닥 피하면서, 바닥 피하면서. 차단 보면서, 차단 보면서. 바닥 피해, 바닥 피해, 바닥 피해. 관통한다. 바닥 피해. 겐생기 쓰고. 두 틱. 제가 말가니스.
후명구름 15초.
산개하세요.
오케이, 밀리바다.
밀리바다. 킨테스 도발했고. 구름유도, 구름유도.
공포가 널 올가맨다.
부패자도 바로 좀 나가주고 그냥. 다 피해. 제일 위험해. 제일 힘들어 이번 타이밍.
말가니스 도발.
산개하세요.
밀리바다.
밀리 바닥까지 온 타이밍. 제일 그냥 딜 손 떼, 손 떼, 딜 손 떼.
5m.
집중 할 수 있어요. 집중. 받아주고. 차단, 차단 준비, 차단 준비.
아니야, 이제부터.
공포에 몸을 맡겨라.
구름유도. 생 도발.
특수기술 씁니다.
아무도 믿지 마라.
예, 침투.
알가 있어, 알가 있어.
차단 쳐놓고.
피해요. 피하면서 어몽어스 해야 돼.
피해, 피해, 바닥 피하면서.
탈퇴 끝.
차단 받았고.
투표 지돌림. 지돌림하고 로셀림. 다음 로셀림 빨리. 내가 킨테서 도발할게.
네, 말가니스. 구름유도.
수명구름 빨리 유도해줘.
산개하세요.
됐어, 나이스. 안 걸렸다.
5m.
킨테스 도발했고.
공포에 몸을 맡겨라.
공부 나가고. 말가니스 도발할게요.
산개하세요.
도발했고.
아, 다시 도발해. 이렇게 봐.
할게, 할게, 할게.
천천히 해줘,
구름유도 준비. 바닥 피하고.
영웅이 죽었습니다.
바닥 봐, 바닥 봐, 바닥 봐. 한 명 윤회하면 되고, 트럼보다 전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도발해줘야 돼.
특수기술 씁니다.
오케이, 됐고.
아, 걸린 사람 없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
원래 안 맞아도 돼요.
겐생이 쓰고 생석 있으면 먹어. 제가 말가니스.
광학계 라스트 마지막 광학계 보면서 끝내면 돼요. 킨테사 위주로
산개하세요.
밀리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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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리바다.
딜해야 돼요.
킨테스 도발했고. 구름유도. 적당히 해요, 구름유도. 바닥 보고, 바닥 보고.
얘는 좀 많이 빼자. 완전.
네, 뺄게요. 마가에서 도발했고. 선수 켜놨고.
산계하세요.
밀리바닥.
밀리바닥, 밀리바닥, 밀리바닥.
밀리바닥 더 빡세. 구슬 더 많아져요, 지금부터.
공포가 널 올가맨다.
공포.
나오고.
도발인게.
고치 끝.
구름유도.
특수교수 씁니다.
쫄 좀 쳐요, 쫄 쳐요. 어몽어스 라스트. 마지막.
신망 쳐놨고.
어몽어스 하고. 사진니하고. 태엄님. 됐어, 쫄도 마무리됐어. 다 끝났다. 수면구름 유도, 바로 유도.
보기를 줘야 돼, 보길. 됐고.
산계하세요.
킨테사 위주로 약간 딜하면 좋을 것. 바닥 보시고. 공포 조심. 바닥 보시고. 도발인게 헌수 써놨고.
이게 미리 살짝 당겨놔요.
킨테스 도발, 킨테스 도발했어.
나 피해야 돼.
산계하세요.
빙글이 오고.
구름유도 준비. 마지막 이번 생존기 다 쓸 준비해.
마지막 다 풀어야 돼. 무조건 풀어야 돼.
말가에스 도발, 말가에스 도발했고. 좀 뺄게.
특수교수 씁니다.
피하면서, 피하면서 마무리.
있는 거 다 쓰면 돼요. 피하면서 있는 거 다 쓰면 돼요.
남은 거 다 써. 무조건. 끝났다.
먼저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오케이. 빨리 갑시다.
나이스 잡았어요. 아,
과연 라이.